나만 몰랐던 꽁돈. 국세청 환급금 받는 꿀팁. 혹시 지난 5년간 냈던 세금 기억해? 잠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국세청에서 돌려받을 돈이 있을지도 몰라. 잠자고 있는 미환급금 지금 바로 확인해서 숨은 꽁돈 찾아보자. 생각보다 짭짤할 수도 있어. 방법은 초간단. 지금 바로 스마트폰을 꺼내 국세청 홈택스 앱 손택스를 실행하고 미환급금 조회 메뉴를 터치. PC를 선호한다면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로 접속. 간단하게 본인 인증만 하면 숨어있던 미환급금이 짠 하고 나타날 거야. 특히 2020년부터 2024년까지 세금을 냈던 사람들은 주목. 원클릭 환급 서비스를 이용하면 최대 5년치 환급금을 한눈에 확인 가능. 복잡한 서류 제출 없이 클릭 몇 번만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다니 완전 꿀팁이지? 5,000원 이상 환급 세액이 있는 311만 명이 대상이라니까 혹시 내가 그 주인공일지도 몰라. 혹시 앱 사용이 어렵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국세청 콜센터 1544-9944로 전화해봐. 친절한 상담원들이 꼼꼼하게 안내해줄 거야. 중요한 건 미수령 환급금은 5년 안에 찾아가지 않으면 그대로 국가로 귀속된다는 사실. 늦기 전에 지금 바로 확인하고 뜻밖의 행운을 잡아서 맛있는 거 먹자. 미환급금 조회하고 얼마나 받았는지 댓글로 자랑해줘.